헌법재판소에서 아주 중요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탄핵 사유에 대해서 중대하고 명백한 법령 위반이 뭐냐라고 물었더니 중대하고 명백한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나라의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하고 국정을 성실하게 수행할 그 믿음이 완전히 사라진 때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더 이상 국정을 맡기는 것이 도저히 안 된다라고 판단했을 때가 탄핵 사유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김건희 정권 이미 탄핵 사유 충족한 거 아닙니까? 이 헌법재판소가 이야기한 예 모든 것을 충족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만 충족해도 탄핵 사유입니다. 윤건희 정권은 도대체 몇 가지 탄핵 사유에 충족합니까? 이미 윤건희 정권은 탄핵 사유를 충분히 충족하고도 남았습니다. 안산에서 왔습니다. 김남국입니다. 네, 제가 마음의 부담이 엄청 큽니다. 준비한 건 만큼 많은데 <laughs> 짧게 해달라고 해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을 바꾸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윤건희 정권을 심판하고 윤건희 정권을 탄핵하기 위해서 촛불을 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했다라고 믿습니다. 양평고속도로부터 디올백, 그리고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명태균 리스트까지, 심지어는 동공천 문제까지 터졌습니다. 이 정권의 부정부패와 권력 남용이 과연 어디까지 그 끝이 보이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이명박 정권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이명박 정권은 정권을 잡은 게 아니라 이권을 잡은 거 아니냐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이권을 잡았다라고 하는 이명박 정권조차도 윤건희 정권 앞에서는 명함도 못 내밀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이 정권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권력기관을 동원해서 언론을 탄압해서 가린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이 정권의 부정부패를 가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정권, 부패하고 무능한 정권은 심판해야 합니다. 맞습니까? 언제 심판해야 합니까? 바로 즉시, 바로 즉시, 단 하루도 기다리지 않고 바로 즉시 탄핵을 해야 합니다. 동의하시죠, 여러분?
이번 주 며칠 전이었죠. 헌법재판소에서 아주 중요한 답변을 내놨습니다. 탄핵 사유에 대해서 중대하고 명백한 법령 위반이 뭐냐? 라고 물었더니 중대하고 명백한 이라고 하는 것은 이 대통령이, 이 나라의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하고 국정을 성실하게 수행할 그 믿음이 완전히 사라진 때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더 이상 국정을 맡기는 것이 도저히 안 된다라고 판단했을 때가 탄핵 사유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김건희 정권 이미 탄핵 사유 충족한 거 아닙니까? 또 친절하게 이렇게만 이야기하더라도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친절하게 또 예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대통령이 권력을 남용해서 부정부패하고 대통령이 국가 권력을 동원해서 국민을 탄압하고 공익을 수호하고 국익을 수호해야 될 대통령이 공익에 현저히 반하고 국익에 반하는 행동을 할 때, 그럴 때 탄핵 사유가 된다라고 예까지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헌법재판소가 이야기한 예, and가 아니라 모든 것을 충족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만 충족해도 탄핵 사유입니다. 윤건희 정권은 도대체 몇 가지 의혹이 있습니까? 도대체 몇 가지 탄핵 사유에 충족합니까? 이미 윤건희 정권은 탄핵 사유를 충분히 충족하고도 남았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존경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윤건희 정권은 무능할 뿐만 아니라 부패하기까지 합니다. 부패할 뿐만 아니라 오만하기까지 합니다. 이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역사 속에서 부정하고 무능하고 부패한 정권은 항상 국민이 심판해 왔습니다. 어려운 시기 촛불 시민들, 국민들은 연대의 힘으로 항상 새로운 역사를 써왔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촛불 시민, 충북의 촛불 시민 여러분들이 연대의 힘으로 다시 한번 새 역사를 써야 할 때입니다. 동의하시죠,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한마디만 꼭 드리고 싶습니다. 탄핵이 마치 금도를 넘는 것처럼 경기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탄핵은 불법이 아닙니다. 주권자의 명령이고 헌법 65조에 명확하게 명백하게 적혀있는 헌법상 국민의 권리입니다. 맞습니다.
탄핵을 한다고 헌정 중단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윤건희 정권 탄핵하면 헌정 중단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윤건희 정권을 탄핵하고 심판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삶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탄핵한다고 절대 대한민국 혼란스럽지 않습니다. 탄핵한다고 대한민국 시끄럽지 않습니다. 탄핵하면 사회적 혼란이 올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꼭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탄핵을 안 하고 윤건희 정권이 단 하루라도 더 정권을 이어가는 것이 그것이 사회적 대혼란이고 그것이 국민의 비극이다. 그래서 바로 지금 당장 탄핵을 해야 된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촛불시민 여러분, 현명한 대한민국 국민은 항상 승리의 역사를 써왔습니다. 이번에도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연대의 힘은 강합니다. 촛불의 힘은 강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맞서 싸우겠습니다. 윤건희 정권을 탄핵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